꽂아줘.
너무 멋있다.
어.
슈퍼배트야.
슈퍼 베드러.
설명해줘.
이거는 아티, 이거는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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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축구바.
스쿨버스? 버스.
이제 이거 많은 걸 합쳐서 해볼까? 까뚱.
로드세이버 공격!
이 팡팡.
K-캅스 공격!
그지.
오! 슈퍼 패트론 공격해라 K-캅스.
무거운데요.
오. 오.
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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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총 팔자 팡. 이 총을 빼야겠다. 내가 만들게. 가보자.
오! <laughs> 오, 쓰러져. <laughs> 세워, 세워. 쓰러졌잖아.
야, 우가바가자.
어.
야, 대. 아빠가 노.
아빠는 로드세이버 자동차 주세요.
응?
로드세이버.
이거.
이게 로드세이버야?
이건 트야지.
이거 아닌데? 걔지?
이 세 개야, 이게. 다리 세 개.
로드세이버.
아빠 까빠만, 아빠가 안 무서운 거 만들어?
응.
노드 제버 만들면 엄청 무서우니까 까빠 만들어? 알겠?
알았어.
까빠 좋아해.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까빠만! 놀래니까.
애기가 놀래?
응.
왜? 만들어봐 그럼. 세이버.
아빠, 나 벌린 게 안 돼.
어우!
이렇게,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나 다리 안 되는 거야?
응.
너 한번 해봐. 다리 진짜 안 돼. 왜 다리 안 되지?
됐는데?
다리?
어제 얘가 있잖아, 또 사랑을 줬어. 이상한 데 전화했어.
걔는 이름이 뭐야?
타보.
타보? 얘는 껴야지.
키드는 손에다 이렇게 꽂는 거야. 꽂아봐.
아빠가 꽂아봐?
하고
자, 꽂았어.
이제 여기 초 해갖고 그냥 초 아빠 모두 세이버해. 모두 세이버 해야 돼.
응.
아빠 노드 세이버해.
꽂아봐.
아빠 노드 이거 꽂으면 노드 세이버해.
알았어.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자 그럼.
아빠 아빠 노드 세이버 해줘.
K-캅스.
노드 세이버 할 거야. 나 노드 걸리는 거야. 이게 아니고 잠깐만.
서준이는 아침 먹었다고 봐야 돼? 안 먹었다고 봐야 돼?
응?
지금 먹지 뭐 서준이.
아피
자, 얘부터 소개해 주세요. 얘는 누구예요?
누가 봐.
우가바는 뭐 하는 애예요?
어. 내 롱키키.
메롱하는 애예요?
어.
그 다음에 얘는?
어. 얘는 춤을 출 때 하는 거야.
걔는 이름이 뭐예요?
춤을 출 때.
춤을 출 때 뭐지? 아피츠?
아, 아피트는 여기에도 많이 나와서 춤을 춰요.
그 다음은 누구예요?
키가 도둑을 셀프하는 거야.
K-캅스는 뭐예요? 체포? 걔는 이름이 뭐예요?
얘는 바유, 막 부인할 때, 뭐지? 큐어가 이렇게 하자고.
기억이 안 나요? 그 다음에 얘는 누구예요?
노드세번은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할 때 하는 거예요.
진짜? 그 다음에 얘는 누구예요?
텐다 좀은 엄청 커질 때 이때 그에다가 할 때 하는 거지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뭐야?
얘는 누구예요?
이렇게 빼줬는데
다이어 X랑 페트로네스?
다이어지랑 페토라즈는 바유 원투 투요 캐나다 첫 이게 페트로에도 이렇게 합체고요.
긴장했어요?
이거 다이어트는 발 이렇게 투난 되는
그 다음에 얘는 누구예요?
얘는 퀸이 줄어들 때 많아요.
뿔이 없네요.
맞아요. 내가 설명해줬다.
잘했어. 자, 박수. 앞에 서봐. 헬로 카봇. 덤벼라.
정말 긴장.
K-캅스. 로드 세이버.
어디 제발. 긴장했다. 포커추 얼굴?
버카추.
안개야 포커추.
너무 싫다, 피카츄는.
포커추.
버스카드 충전인가?
아, 나 순간 생각했어. 버스 카드.
덤벼라.
정도야. 아빠, 우리 이걸로 우리 바꿀까?
왜 계속 바꿔?
포커추.
오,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신경나를 보여지. 나 알겠지만 포커추.
뭘 뿌려? 우와.
김경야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포커추 팍팍팍.
얼굴 공격. 얼굴 공격. 오, 뜯었다.
야!
어?
안 해보잖아. 아빠 다시 꽂아줘. 아빠 이거
응? 눌러봐. 아, 됐다. 발이 빠졌다.
해봐도 다시 꽂아줘. 아빠가 싸울래.
야, 꿍.
야.
예. 민다. 밀고 있어.
내가 이겼어.
다시 살아났다.
뭐 다시 살아났다. 쾅.
이겼다.
아빠, 빠졌죠.
이겼다. 아미야.
아빠, 이거.
뭐야? 넌 누구냐?
아빠, 왜 시계라. 나 아니고 이거지 이거.
응? 그건 뭐야?
아유, 헬로 카봇.
헬로 카봇?
문이 아빠 차도 움직이는 차도 미끄러지나. 어?
미끄러워.
아빠 이거 아티카 같아 이지.
아티가 어딨어?
이거 아티 같아.
아티 같네.
응.